안녕하세요, 반팔매입니다. 오늘은 콩비지찌개 한번 해볼게요. 콩이요, 김치, 돼지고기, 양파, 파, 마늘, 새우젓, 식용유, 참기름. 재료는 요 정도입니다. 해보겠습니다. 콩을 이렇게 한 컵을 불껐습니다. 불끄니까 요 정도가 나왔거든요. 하루 저녁 한 열 몇 시간 불끄니까 이렇게 잘 불커지더라고요. 그래서 콩은 갈을 거고, 하나 너무 크지 않게 비지찌개가 부드러운 거니까 양파도 이 정도로 그냥 썰을게요. 파도 그냥 썰어 놓으세요. 돼지고기는 기름 조금 있는 걸로 했습니다. 앞다리살. 비지찌개 할 때는 돼지고기를 너무 커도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콩이 짜작짜작 할 정도만 해도 되거든요. 콩을 이렇게 약간의 알갱이가 있게 이 정도만 갈아주세요. 참기름을 한 술 넣을게요. 고기 넣고요. 김치는 미리 썰어 놨거든요. 같이 넣고 다 익을 때까지 충분하게 볶을게요. 예, 물을 아직 안 넣었거든요. 김치 국물을 넣었거든요. 김치 국물 넣고 뚝배기다 하니까 물은 졸지도 않으면서 김치도 다 익고 고기도 이렇게 익습니다. 엔간하면 뚝배기다 하면 좋아요. 물 좀 붓고요. 밑에 저어놓으면은 콩이 눌거든요. 눌지 않게 위에다가 살살 올려갖고 뚜껑 덜 덮고 뜸을 들이면은 콩 비린내도 안 나거든요. 저희는 콩이 좀 오늘 남겠네요. 남으면은 나중에 한번 이렇게 콩 싹 건져 먹고 나면 또 넣어서 해도 돼요. 갖고 불도 조금 줄고 해서 흔들어 볼게요. 콩이 가운데는 조금 덜 익었네요, 아직. 마늘 넣고요. 양파 넣고 가운데 걸 좀 더 해줄게요. 가운데가 조금 덜 익었어요. 이렇게 하면 밑에 콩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물질을 안 해서 타지는 않아요. 조금 좀 더 드리고 이렇게 콩비지가 물도 적당하고 잘 됐어요. 파 넣고요. 간이 김치가 좀 짜서 그런가 새우도 조금만 넣을게요. 1분만 뜸들이고 불 끄겠습니다. 오늘같이 이렇게 추운 날에 콩비지찌게 한번 해 먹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